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세상 속 삶의 자리에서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셨다가 주님 앞에 나와 지구촌 사랑의 쌀 나눔 재단 평택 일지부 설립 사랑의 쌀독 발대식에 참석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이후 교회가 복음으로 세상을 바로 이끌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가치가 들어와 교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과, 사람들과 다를 바 없으며 기독교인들의 영향력이 커지는데 세상은 더 어두워갑니다. 우리 평택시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있어 주님 뜻을 알기에 힘쓰게 하시며 각자의 삶의 말씀에 비추어 바로 세우소서, 가게 하소서. 신앙을 세속적 성공의 도구로 삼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소서.
아멘.
입술로만 주님을 부르는 면목상의 교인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일상의 삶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는 진정한 믿음이, 믿음이게 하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더욱 낮은 곳으로 내려가 세상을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지구촌 나눔재단과 평택 일, 이부 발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국제소망교회의 사랑의 쌀독 발대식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국제소망교회 프리마켓과 사랑의 쌀독 나눔으로 지역사회의 어렵고 지쳐있는 영혼에게 귀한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이 귀한 섬김으로 고덕국제신도시에 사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받게 하옵소서.
아멘.
이 일을 위해 애쓰시고 지구촌 사랑의 쌀 나눔 재단에 큰 복을 주시어 더 많은 지역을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